잠브로타에게 잠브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하파엘 레앙은 레앙보르기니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스피드레이서 카푸어 팀이죠. 엥! 하파엘 레앙보르기니 엥 엥 엥. 쉽게 추. 와, 잠쌤 크로스와 아이콘 모먼트 애쉬 항. 이게 모먼트 듀오의 합작품? 잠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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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돌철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저 돌철이 본캐 팀갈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저 돌철의 본캐 팀갈 영상은 정말 한 4달? 그 정도 많을 거예요. 왜냐면 저는 사실 바로 직전 본캐 영상이었던 대한민국 영상을 제 본캐 영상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대한민국 한 국민의, 한 남성의 피파 BJ의 삶의 희노애락이 담긴 다큐멘터리 느낌으로 찍은 영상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거는 제가 맞췄던 팀이라고 인정하지 않아요. 애초에 정도 없었고, 아무튼간에 오늘 맞춰온 스쿼드는 레전드 EK리그 케미를 낀 AC밀란 스쿼드인데요. 이거를 이제 맞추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실 제가 진짜 방송을 근 일주일간 하면서 그래서 맞춰왔습니다. 무려 아이콘 모먼트가 두 개죠. 여기 위에 투톱, 호나우두, 굴리트 이 선수만 없으면은 사실상 어떻게 보면 올미패라고 볼 수 있는 스쿼드거든요. 근데 어떤 느낌으로 짠 거냐면은 그 노래 아시나요? 가수 이무진 씨의 신호등이란 노래 아시죠? 약간 신호등 메타로 미패를 맞춰왔다. 사실 개소리고요. 써보고 싶었어요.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3초 그 짧은 시간, 노란색. 그렇습니다. 그래서 스쿼드에 대한 소개 간단하게만 드릴게요. 일단 11명 풀케미, 대인수비 태클 플러스 3. 끼들 풀케미 별로고요. 하지만 풀케미 별로지만 레이카르트, 토모리, 칼라브리아 이렇게 3명 빼고 나머지 8명 EK리그 챔피언십 시즌2 우승, 속력 밸런스 플러스 3에 크로스 드리블 플러스 2. 이게 진짜 개사기예요. 골키퍼에는 급여 17짜리 이범영 쓰다가 급여 9짜리 돈나룸마 써가지고 역체감이 정말 심할 것 같지만 뭐 어쩌겠어요. AC밀란은 이게 맞아. 그리고 풀백에 돈 좀 투자했습니다. 왼쪽에는 세오 에르난데스 금카 21PL로 박았고요. 오른쪽에는 22 챔스 다비데 칼라브리아 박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시다시피 억지 아이콘 모먼트 2명을 위해서 급여를 충당하기 위해서 센터백에다가 돈을 좀 때려 박았어요. 주공 말디니 금카랑 22 챔스 삐까요 또모리 금카입니다. 스탯 보세요. 근데 말디니 이거 주공 금카인데 급여 21 치고 속력 괜찮죠. 그리고 원래 AI가 좋은 선수니까 이 선수는. 그리고 토모리는 추가 케미를 안 받는데도 스피드가 빨간 맛이야. 그리고 볼란치의 오늘의 기대주 2번 주자 아이콘 모먼트 마이클 에시엔. 그리고 짝으로는 사실 요거 이제 RTN 레이카르트가 더 좋은데 미패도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요거 저 승부욕 특성을 좋아해가지고 스탯은 이래요. 1카 기준 풀케미 스피드 130까지 찍혀버리고 슈퍼 중거리 슛 빨간맛, 짧게 빨간맛, 밸런스 빨간맛, 대인수비 태클 몸싸움 스태미너 적극성 빨간맛. 그리고 윙어, 사실 여기가 오늘의 핵심이죠. 아이콘 모먼트 잠브로타 1카랑 그리고 22챔 사파엘 레앙 은카. 사파엘 레앙은 제가 AC밀란 맞출 때마다 꼭 넣었던 선수라. 그리고 모먼트 잠브로타 요거를 윙으로 쓰는 분은 거의 못 보셨을 거예요. 아니 양발에 스피드 빨라, 케미도 받아, 크로스 133, 커브도 준수하고 원래 풀백이어서 수비력도 좋아가지고 아다리도 잘 터져.
이거는 안 쓸 이유가 없어요. 그리고 제가 써봤는데 볼란치로 체감도 준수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의 스쿼드의 핵심 주자는 아이콘 모먼트 잠브로타와 하파엘 레앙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제가 미리 별명을 지어드리겠습니다. 페라리에서 따와서 잠브로타에게 잠브라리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하파엘 레앙은 레앙보르기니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스피드레이서 카푸어 팀이죠. 그리고 투톱 호돈신하고 루드굴리트 두 선수 모두 EK리그 케미를 받기 때문에 속력이 플러스 3돼서 둘 다 빨간맛 야물딱지게 찍혀주시고요. 사실 미패 포기하고 성능 챙긴 두 선수여가지고요. 아, 이거 안 좋으면 범죄지 뭐. 두 개 합쳐가지고 8천억인데 안 좋겠어요? 에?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 저 돌철의 람보르기니 페라리 카푸어 스쿼드 지금 바로 공식 경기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출정식 경기 영상 시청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슛! 엥! 밀란 밀란 좋습니다. 출정식 Here we go. 야, 주장 완장 차두리 형님 들고 있다가 말디니 쓰니까 더 멋있다. 물론 위험성은 좀 떨어지긴 함. 나도 알아요. 하지만 그래도 레전드니까 열심히 하셨잖아. <laughs> 굴맨 굴맨 굴맨. 아, 오랜만에 굴맨 쓰니까 맛있네. 토모리야! 야, 이 새끼야! 왜 수비를 하다 말아? 왜 휴지 뽑아놓고 왜 치질 않는? 말디니 형님 열심히 하시잖아. 와, 에시앙 태클 봐라. 로나우도! 깻잎머리 레전드. 엥, 엥, 레앙보르기니, 엥, 엥. 가비요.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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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엥. 로드굴릿. 까비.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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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엥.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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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엥. 까비요. 아우, 목 아파. 지수야! 지수 야옹이 5백 대한민국 그게 무슨 소리니? 오케이, 이거 파울 아니라 이거지? 그런 식으로 나온다 이거지 심판? 지금 또 대한민국 국가대표 친선전 경기 중이라고 또 매수했다 이거지? 아파엘 랑보르기니 엥, 엥, 엥. 아까 내일 그냥 이비인후과 한번 갔다 올게요. 스트랩실 좀 받아올게요. 오래 못 갈 것 같거든요 이 목 지금 이렇게 하면. 씹개추 미쳤죠 수비. 뭐야 방금 뭐야? 방금 훅슛을 농구 좀 쳤나 보네 학창시절에. 이것도 로나우도! 솔직히 말할까요? 제가 어제도 말했죠. 대한민국으로 골 넣잖아요. 손흥민 샤범근 해야 되는데 어감이 살잖아. 로나우도! 어감이 살잖아. 세레모니 할 맛이 나잖아. 방송할 맛이 나시잖아. 잠두리 let's go! 잠라리 잠브라리 엥 엥 엥. 연비가 구려가지고 중간에 그만 시동이 꺼졌다고 하네요.
키컨을 해? 키컨을 해? 응? 로나우두! 미쳤다 미쳤어. EK리그 밀란 스쿼드 미쳤다. 대한민국 패스 진짜 미쳤다. 저건 진짜 실축시치잖아. 말디니 형님 열심히 하시자. 아, 미쳤다. 태클 돈 투자하길 잘했다. 소름 돋는 사실, 돌철 이 지금 패드 반쯤 고장난 거 쓰고 있다는 거임. 오늘 패드 시켰음. 그래서 패스키가 잘 안 눌림. 어? 미쳤다 미쳤어. 진짜 미쳤다. 주맨 쓰던 버릇이 여기까지. 오, fucking good! 방금 크로스 잠브로타였죠? 아니 내가 잠브로타 산 이유가 진짜 크로스 때문이라니까. 크로스 130, 유도탄 크로스. 아 미쳤나봐 진짜. 잠브라리! 왔구나 잠쌤. 나 진짜 꿈나라에서 계속 잠자고 있는 줄 알았어. 잠브로타가 아니라 잠자러 감이었어. 아 잠깐만, 이 판 4둘둘 하나 한번 써볼게요. 공미의 굴리트예요. 테스트 한번 해보긴 해야 돼. 4둘둘 하나하나도 이 스쿼드 나름 제 시그니처 포메이션이기 때문에. 나만 팻빅이 나는 게 아니었군요. 와 잠쌤 크로스와 아이콘 모먼트 애쉬 함! 이게 모먼트 듀오의 합작품? 와 진짜 레전드 레어였다 방금 그 장면은. 아니 잠쌤! 모먼트 보정 패스 뭐야? 잠브라리! 아니 베컴을 데려왔어. 잠컴 뭐야? 와 이거 윙했으면 개좋겠다 이 생각 했다니까 바로. 잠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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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4둘둘 하나하나가 더 좋은데? AC밀란 with 돌철! 여기까지 하고 리딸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였나? 잠쌤 핵탄두 크로스. 와 잠쌤 크로스. <laughs> 그리고 이것도 이건데 아까 이게 난 더 인상 깊었음. 잠쌤 이거 패스 모임? <laughs> 아 나도 열로 줄지 모르고 보시면은 여기 정도에 주려고 W 준 거거든요? 근데 패스가 너무 좋아가지고 호나우두로 커서 잡고 당황함. 여기서 당황해가지고 커서 갑자기 바뀜. <laughs> 그래서 여기서 골로. 아니 잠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주인분의 AC밀란 스쿼드 출정식이 완료가 됐고요. 어떻게 주인분 마음에 드시나요? 아우 너무 마음에 들어요. 특히 저 아이콘 모먼트 잠브로타가 너무나도 맛있었던걸요? <laughs> 그럴 줄 알고 제가 주인분을 위해서 미리 준비했다는걸요. <laughs> 기억해주세요.
죄송합니다. 진짜 좋네요. 원래 사실 제가 팀가를 3, 4주에 한 번씩은 했는데 이 같은 아이콘 에우제비오 재평가 기다리느라 수십 년을 기다린 거였어요. 근데 이제는 좀 맘 편히 팀가를 좀 할 수 있겠네요. 아, 그리고 써보니까 이거는 이제 422 하나하나 제가 원래 썼던 포메이션을 쓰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스쿼드에 대한 리뷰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제가 대한민국을 쓰면서도 뭐랄까 예전 같지 않다라는 느낌을 정말 많이 했답니다. 근데 1조 미만으로 맞추는 대한민국은 여전히 가성비 개사기라고 느껴지긴 하거든요. 근데 그 이상으로 맞출 때는 대한민국 맞추는 거 비추드리겠습니다. 1조 넘으시면은 웬만하면은 아이콘 모먼트 하나 정도 주축을 담당해주는 중앙 1두군 하나는 제대로 받고 가야 우리가 진짜 요즘 메타에는 확실한 성능을 뽑아낼 수 있다는 거를 다시금 한번 깨달았습니다. 선수진에 대한 리뷰 간단하게 일단 골키퍼 솔직히 역체감은 들어요. 왜냐면 기존에 급여 17짜리 이범영 7카를 쓰다가 이걸 썼는데 나쁘진 않았다. 평타는 항상 쳐주는 거니까 돈나룸마 라이브는 급여 9잖아. 열심히 하시잖아. 이거 안 쓰면은 이거 다시 아이콘으로 바꿔야 돼, 모먼트에서. 그리고 정말 제가 이번 스쿼드를 맞추면서 돈 정말 잘 투자했다 라고 느낀 점, 이 센터백들입니다. 말디니는 스피드도 빠르지만 AI가 이게 과연 주공 시즌 2, 3년 전에 나온 시즌인지 맞는가 싶을 정도로 너무 AI가 좋고요. 그리고 진짜 물건은 요 피카요 또모리입니다. 제가 사실 20챔스 리디거 금카는 많이 썼지만 22챔스 토모리 금카는 지금 처음 써보는 거거든요. 개 좋아요. 그러니까 나는 AI가 좀 구릴 거라 생각했다? 근데 AI도 그냥 20챔스 리디거보단 좋고 스피드 빠르고 무엇보다 역동작이 없어. 마름 체형이어서. 풀백도 빨라서 좋고요. 근데 이거는 금액 투자를 좀 한 친구들이라 안 좋을 수가 없는 친구들이. 볼란치, 레이카르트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에시앙은 이게 사실 잠브로타한테 좀 밀려서 그렇지 확실히 좋습니다. 일단은 에시앙의 고질적인 문제가 사실 딴 거 다 떠나서 팻빅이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팻빅이 좀 덜 나요. 스피드 미쳤고 수비, 몸싸움 다 미쳤고 중거리 빠따임도 미쳤습니다. 하지만 급여 29를 볼란치에 투자할 만큼 가성비가 좋느냐? 그건 또 아니에요. 그러니까 좋은 건 좋은 거고 가성비가 안 좋은 것도 안 좋은 거고 급성비가 금액적으로는 좋아요. 근데 급여 대비 이게 27, 8이었으면 진짜 개사기였을 것 같은데 29를 볼란치에 박는데 이 정도 성능이면은 좋긴 한데 조금은 아쉽죠. 그리고 윙어에 페라리 잠브라리하고 우라칸 레앙보르기니 선수인데요. 솔직히 오늘 쓴 모든 선수를 다 통틀어서 잠브로타가 제일 좋아요. 와, 이거 윙어로 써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었어요. 저의 생각이 틀리지 않았습니다. 개또라이급이에요. 체감은 레앙이랑 비슷해요. 막 엄청 좋은 체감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레앙은 키 대비 좋은 체감이고 평균적으로 봤을 때 윙어치고 막 엄청 좋은 체감은 아니라 했잖아요. 딱 그 정도 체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못 쓸 정도는 절대 아니다. 그러니까 레앙은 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그냥 그라운드의 야생마예요. 스피드 빠르고 근데 급여가 진짜 또라이급이긴 해요. 23. 이게 라브 때문에. 근데 이 잠두리가요. 그러니까 잠두리, 잠컴, 잠쌤 몇 가지 수식어를 붙여야 될지 모르겠는데 스피드, 슈팅, 감아차기, 수비력, 아다리, 피지컬, 스태미너, 그리고 크로스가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원래 풀백이잖아요, 이 형님이. 이 형님이 좋은 게 뭐냐면 측면에 있잖아요. 그럼 풀백 2명 쓰는 것 같아요. 진짜로. 그냥 상대 수비 진영부터 수비 시작이에요. 진짜로. 좌측면에서. 그냥 이 팀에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단점이 없어요. 이게 만약에 심지어 개인기 삼성이었으면은 안 썼을 거예요, 윙어로. 왜냐면 힐투볼러를 못 쓰니까. 심지어 개인기도 사성이야.
양발에 급여 29 전혀 안 아까워요. 그리고 공미의 굴리트, LN 굴리트보다 뭐가 업그레이드된 느낌이냐면 뭐 체가 뭐 이런 거 다 비슷한데 움직임이 조금 더 공격적으로 들어가주는 움직임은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나는 성능적인 차이만 본다면은 한 5, 600억 차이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1500억을 더 죽을 만큼의 업그레이드는 아닙니다. 아무튼 굴리트는 너무 좋습니다. 이거 대장 시즌인데 안 좋을 리가 없죠. BWC호나우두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이번 메타에 정말 1 티어 스트라이커로 자리매김한 호돈이 아쉬운 점은 중거리 슛 때문에 조금 아쉽다. 근데 이번 메타에 중거리 슛보다는 침투 개인기 그리고 스피드를 활용한 전개를 통한 골루트가 요즘은 더 잘 들어가거든요. 물론 롤백 돼가지고 중거리 감아차기 들어가긴 하지만 예전만큼 아니에요 솔직히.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호나우두가 더 좋습니다. 호나우두가 삼각대가리 앙리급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헤더 넣어줄 거 다 넣어줘요. 크로스 잘 올라가면. 아무튼 정말 오랜만에 제대로 맞춰버린 야물딱지게 맞춘 저 돌철의 AC밀란 스쿼드 이렇게 해가지고 리뷰까지가 마무리가 됐고, 유튜브 영상이 재밌으셨다면은 유튜브 돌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 다음에 좀 더 유익한 영상 들고 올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유튜브 친구들. 안녕. 밀란.